여기 한번 보세요. 다 없죠?
네.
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뒤에 있는데요? 뒤에 있는데요?
없어요.
있는데요? 세 장인데요?
없어요. 없어요. 봐봐, 이렇게 세 장.
세 장 맞네.
아무것도 없지?
두 장이네매.
보세요. 여기 이제 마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시작한 김에 어, 간단한 마술 하나 보여주고 음, 마술쇼를 오십오 분 음, 네, 시작할게요.
여러분이 할 수 있는 주작마술 삼 탄.
네.
먼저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예. 그럼 주문을 먼저 외울게요.
해요 빨리.
삼 종 세트 토!
안 돼.
크! 맨!
맨!
<laughs> 이제 그러면 주문을 외웠으니까 뭔가 떼어주는 것 같아요.
내가 바로 토크맨이다.
토! 토!
어?
갑자기!
오! 토가 생겼어요.
와! 박수!
아!
이제!
아예 꺼서.
이제 바로 저는 끝나고 어, 토크맨 끝나고 바로 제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우.